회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하는 한국어를 영어로 빨리 바꿀 수 있는 능력을 키우면 됩니다. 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영어의 구조를 잘 잡고 그 구조를 이해한 다음에 빨리 바꾸는 능력만 키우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필요한 바로 간접 의문문이라는 요 영어 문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접 의문문은 간단하게 말해서 어떤 문장이 나오고 그 뒤에 의문문처럼 쓰여질 때 이 의문문이 나왔을 때는 여기도 주어 동사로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조금 헷갈리는데 예문으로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프랭크를 봤어. 너 프랭크 몇 살인지 알아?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너는 알아부터 하겠죠? 그럼 너는 알아. 어떻게 말합니까? 그렇죠. 너는 알아? Do you know? 일단 이게 나오겠죠? Do you know? 그럼 몇 살인지, 몇 살, 얼마나 오래됐니? How old? 그가 is he가 되겠죠. 여기서 비동사를 쓴 이유는 old가 형용사니까 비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do you know how old is he? Do you know how old is he? 이렇게 쓰면 돼요. 근데 앞에 어떤 문장이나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두 번째 나와 있는 질문은 뭘로 바꾼다? 주어, 동사로 바꾸는 것이 영어 문법입니다. 그래서 Do you know how old is he? 얘도 괜찮지만 더 좋은 표현은 이렇게 Do you know how old he is? Do you know how old he is? 이렇게 주어와 동사의 형태로 만들어 주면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볼까요? 그녀가 어디 사는지 알고 있어? 그러면은 너는 알고 있니? 라고 합니다. 그럼 너 알아? 너 알아? 그렇죠. 너 알아? Do you know? 일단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녀가 어디에 사는지. 어디니까 where? 그녀가 사니? Does she 살다 live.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두 개가 합쳐집니다. 그래서 do you know 하고 뒤에는 평서문으로 써요. 그래서 어떻게 바꾼다? 직접 바꿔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바뀝니다. Do you know where she lives? Do you know where she lives? Do you know where she lives? 이렇게 뒤에 주어 동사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원래는 Do you know where does she live? Do you know where does she live? 이건데 이게 하나로 바뀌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죠. Do you know where she lives? I don't know where she lives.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세 번째 갑니다. 그들이 왜 늦었는지 알아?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면은 너는 아니? 라고 하겠죠? 어떻게 말할까요? 너는 아니? 아주 좋아요. 그래서 Do you know? Do you know? 이 쓰고 왜 그들이 늦었는지, 왜 그들이 늦었는지, 왜니까 why they late. 그렇죠? 근데 late는 여러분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가 필요하네. Why are they late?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앞에가 문장이 있으니까 뒤에도 그냥 문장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얘 주어 동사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왜 늦는지 알아? 완벽한 영어는 그렇죠, 여러분. 바로 Do you know why they were late? Do you know why they were late? 가 되겠죠. 어, 선생님, 왜 늦었는지가 현재 아니에요? 그렇죠. 저도 현재인 줄 알고 현재를 썼더니 자, 이거를 과거형으로 간다. 그러면은 are 대신에 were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얘가 현재형이다라고 하면은 바로 뭘 쓰면 된다? 그냥 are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왜 늦었었는지 아니? 원래는 정확한 영어는, 정확한 한국말은 왜 늦었었는지 아니? 이게 과거형이죠. 왜 늦었는지 아니? 이거는 현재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얘를 현재형으로 쓴 사람도 맞는 표현이 됩니다. 늦었었는지가 과거고 늦었는지가 현재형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개념 잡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이겁니다. 그가 언제 도착했는지 알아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너는 아니 언제 그가 도착했는지 문장을 바꾸면 일단은 너는 아니부터 가게 됩니다. 그래서 do you know 얘부터 쓰는 거죠. 언제 그가 도착했는지. 언제니까 when 그가 he 도착하다 arrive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시제가 과거니까 when did he arrive? When did he arrive? When did he arrive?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개가 붙었어. 앞에가 물음, 물어보는 문장이고 두 번째도 물어보는 문장이네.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은 평서문으로 써주면 됩니다. 어떻게 쓰면 된다? 그렇죠. 바로 Do you know when he arrived? Do you know when he arrived? Do you know when he arrived? 이렇게 did를 빼놓고 과거형으로 바로 주어 동사의 형태로 가면은 되겠죠. 이 표현입니다. 자, 다음은 그녀가 왜 울고 있는지 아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울고 있다 라는 표현. 울고 있는 진행의 의미가 강하죠. 그래서 얘는 be 플러스 동사 ing를 씁니다. 그럼 그녀가 왜 울고 있는지 아세요? 숨어있는 주어, 당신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너는 아니? 왜 그녀가 울고 있는지. 그렇죠? 그래서 너는 아니? Do you know? 일단 얘부터 나오는 거죠. 왜 그녀가 울고 있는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럼 이 두 개를 잘 붙여보면 됩니다. 앞에가 물어보는 거니까 뒤에도 평서문으로 가면 돼요. 그녀가 왜 울고 있는지 아세요? 시작. 그렇죠. Do you know why she is crying? Do you know why she is crying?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겠죠. Do you know why she is crying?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 볼까요? 당신은 그가 지금 바쁜지 안 바쁜지 아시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가 바쁜지 안 바쁜지, 뭐뭐인지 아닌지. 자, 이런 표현이 나오면은 중간에다가 if라는 단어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너는 아니가 되니까 처음에 어떻게 시작한다? 너는 아니?
일단 do you know 얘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인지 아닌지는 if를 씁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형태로 가주면 되는 거예요. 당신은 그가 지금 바쁜지 안 바쁜지 아시나요? 라는 표현. 자, 갑니다. 시작. 잘 나오나요, 여러분? 인지 아닌지 자체가 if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영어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Do you know if he is busy right now? 이 뒤에 or not이 없어도 인지 아닌지란 말이 이 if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는 아니? Do you know? Do you know? 뭐뭐인지 아닌지 if 주어 he is busy right now. Do you know if he is busy right now? Do you know if he is busy right now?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볼까요? 이 셔츠가 얼마인지 알고 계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알고 있니? 너는 알고 있니? Do you know? 일단은 너는 알고 있니부터 쓰는 거예요. 얼마인지. 얼마인지는 어떻게 말합니까, 여러분? 그렇죠. 얼마인지는 how much라는 단어를 씁니다. Do you know how much? 이 셔츠가 this shirt 물어보는 거니까 원래는 is가 앞에 나오는 거죠. Do you know how much is this shirt? Do you know how much is this shirt? 이렇게 되는 건데, 자, 두 번째는 평서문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써준다? 바로 Do you know how much this shirt is? Do you know how much this shirt is? 이렇게 평서문으로 주어 동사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게 되게 쉬우면서도 어려우면서도 되게 중요한 문법이다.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난 그녀가 나를 좋아하는지 궁금해 라는 표현이에요. 자, 궁금하다라는 동사 wonder, wonder. 이 동사를 쓰면은 궁금하다라는 뜻이 돼요. 그럼 내가 궁금한 거죠? 난 궁금해. I wonder, I wonder, I wonder. 됐죠? 뭐뭐인지 아닌지 뭘 쓴다? if를 씁니다. 그녀가 나를 좋아한다. She likes me. 물론 or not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도 이 if 자체에 뭐뭐인지 아닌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I wonder if she likes me. I wonder if she likes me. 이렇게 문장을 끝마치면은 나는 그녀가 나를 좋아하는지 궁금해 라는 뜻이에요. 나는 궁금해 너가 어제 영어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 I wonder how much time you spent studying English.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I wonder라는 나는 궁금하다라는 구문이 됩니다. 자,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잘했고 답은 I wonder if she likes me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볼까요? 다음 버스가 언제 오는지 알고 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알고 있니? 라고 하면은 너는 아니? Do you know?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너는 알고 있니? 버스가 언제 오는지. 언제니까 when이라는 단어가 되겠죠? 자, 다음 버스입니다. 다음 버스. 서로 알고 있는 버스네? Next bus. 오다라는 동사 come. 근데 어, 버스가 하나니까 원래 요 사이에다가 does를 쓰거나 will을 쓰는 게 맞겠죠. Do you know when will the next bus come? Do you know when will the next bus come? 이렇게 쓰는 게 맞는데 이게 두 개가 합쳐지다 보니까 뒤에는 평서문으로 씁니다. 그래서 정답은 어떻게 나온다? 너무 잘했어요. 바로 Do you know when the next bus comes? Do you know when the next bus comes? 이렇게 평서문으로 사용을 해줘야 돼요. 주어, 동사의 형태로. 자, 요게 되게 쉬우면서도 헷갈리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많이 연습을 여러분 해야 되겠죠. 자, 다음 볼까요? 그녀가 결혼했는지 알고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너는 알고 있니? 뭐뭐인지 아닌지, 했는지 안 했는지라는 표현이 들어간다면은 if라는 단어를 쓸 수 있겠죠. 그럼 너는 알고 있니? 그래서 do you know? 일단 얘를 쓰는 겁니다. Do you know? 뭐뭐인지 아닌지 if를 썼죠. 그녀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래서 결혼한 상태다. 뭘 씁니까? 그렇죠. 바로 Be married. Be married. 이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나 결혼했어 하면은 I am married. I am married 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녀가 결혼했는지 알고 있어요? Do you know? 뭐뭐인지 아닌지 if 쓰고 그녀가 결혼한 상태다. 너무 잘했습니다. Do you know if she is married? Do you know if she is married? 이렇게 쓰면은 그녀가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너는 알고 있니? 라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볼까요? 이게 진짜인지 확실하지 않아. 자, 확실한이라는 형용사 sure, sure. 자, 얘를 형용사로 씁니다. 형용사이기 때문에 앞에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나는 확신하지 않아. 어떻게 말해요? 그렇죠. 앞에다가 I'm not sure. I'm not sure. 일단은 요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이게 진짜인지 뭐뭐인지 아닌지 뭘 쓴다? If를 씁니다. 주어 동사가 진짜인지 real인지. 자, real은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 동사 자리에 비동사를 쓰면 돼요. 그럼 문제 만들어 볼게요. 이게 진짜인지 확실하지 않아. 말해 보시죠. 그렇죠. I'm not sure if this is real. 이렇게 쓰는 거죠. This 대신에 이것을 it으로 쓴 사람도 맞는 표현이 됩니다. I'm not sure if it's real. If it's real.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공부한 표현은 여러분 앞에 문장이 나오고 뒤에 의문문이나 문장이 나올 때는 그냥 무조건 의문문이라도 주어 동사의 형태로 가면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게 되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너 왜 프랭크가 거기에 갔는지 알아? Do you know why Frank went there? Do you know why Frank went there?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머릿속에 생각하는 한국말을 영어로 빨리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계속 길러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빨리 바꾸기 위해서는 바로 뭐다? 영어에 대한 구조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요. 이 구조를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리 외워도 여러분 외우는 것뿐입니다. 돌아서면 까먹어요. 근데 구조를 알고 외우면은 이해가 되고 훨씬 더 빠르고 쉽게 문장을 외울 수 있는 힘이 생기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런 구조 잡는 연습을 계속 공부해야지만 영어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공부하셨다면은 네이버 검색창에 프랭크쌤 영어라고 치면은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저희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동영상 보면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영상 보는 게 혼자서 안 돼. 저희가 또 일 대일 전화 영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화 영어를 통해 가지고 선생님이 숙제 검사해주고 질문하고 대답하면서 여러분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나가거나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영어 문장들, 표현들, 그리고 교육과정 그대로 공부하고 싶다면은 또 저희 오프라인 학원인 팀영어 학원에서 천안, 동탄, 강남에 있습니다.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저희 팀영어학원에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영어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